소리는 무엇이냐? 우리가 살고 있는 자연계에서 볼 수 있는, 느낄 수 있는 어떤 아날로그적인 어떤 힘이라는 얘기죠. 에너지이고요. 특히 소리란 것은 에너지인데 이 에너지는 어떤 형태로 전달되냐? 파동 형태로 움직이면서 전달된다는 게 사실상 핵심이에요. 여러분들이 듣고 계시는 모든 소리는 사실상 내 귀에 들린 소리들은 이렇게 전달되는 겁니다. 제가 말을 하면은 제 목에 있는 성대의 근육을 떨어서 지금 제 구강에 있는 공기들을 밀어내는 거예요. 그 공기가 밀어냈을 때 이 공기가 어떻게 이 우리 사이에 있는, 여러분과 저 사이에 있는 공기들을 진동을 시켜서 이 진동의 미약한 진동이 사실상 나의 귀의 구멍을 타고 안에 들어서, 아니 고막을 흔들어서 만들어내는 이런 방송 음향 장비들을 저희가 전기 음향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전기가 들어가지 않는 음향들을 뭐라고 하냐면은 acoustical 음향이야, 건축 음향이라고 해서 전기를 사용하지 않고 방송 장비를 사용하지 않고 건축 공간의 모양, 각도, 기울기, 의자 모양, 배치에 따라서 소리가 어떻게 확산되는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연구하는 학문들이 또 존재합니다. 사실상 인류 역사에 보면은 전기음향보다는 건축음향에 관련된 내용들이 훨씬 더 일찍, 1Hz라는 얘기는 1초에 어떤 에너지가 증가했다 감소했다가 원래 제자리로 돌아오는 이 하나의 저기 주기, 사이클이라는 얘기인데 이게 한 개인 겁니다. 100Hz란 말은 어떻게 해요? 1초에 100번이 그 주기가 계속 반복됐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주기를 뭘로 하느냐? 아까 말씀드렸던 에너지가 소하고 밀하고 압축되고 압축되지 않은 이 부분의 간격들의 반복되는 패턴들로 정의된다는 거죠. 일자가 된다는 거죠. 진폭 변이가 없다는 얘기죠. 아까 우리가 이게 전체적인 높이를 에너지, 사운드 에너지의 폭이라고 그랬잖아. 진폭 변이가 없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소리 크기가 크다 작다. 작다는 얘기죠. 이게 진폭 변이가 아예 없다는 얘기는 소리가 사라졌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각각에서 소리가 발생을 해서 만났는데 이게 소리가 사라지는 지점이 발생하더라는 거죠. 이게 이제 사실상 방송음향 기기에서 얘기할 때 가장 신경 쓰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